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TQQQ ETF 저는 이제 35% 정도의 상승 여력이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즉 나스닥이 한 10% 내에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 주식 관련해서 주식 분할 이야기가 있었으며 관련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ETF 차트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열성팬 술 한잔 특급회 이렇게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테슬라는 이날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테슬라는 다가오는 연례 주총에서 주주들에게 주식 분할에 대한 투표를 요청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며, 이런 이제 투표는 당연히 주주들의 투표는 당연히 찬성이 많을 테고, 테슬라 주식 분할이 올해 안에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주식 분할을 하면 2년도 되지 않아 두 번째 주식 분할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2020년 8월 테슬라가 첫 번째 주식 분할을 발표했고 테슬라는 5대1로 주식 분할을 했었습니다. 현 시점에서 주주들에게 어떤 형태의 분할이 제한될지는 아직 불분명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테슬라의 정기 연례 주총에서 주식 분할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 중에서도 아마존, 구글, 애플과 같은 가치주다라고 월가에서 얘기를 하고 있으며, 주식의 액면 분할은 주가 상승에 주식 분할은 이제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촉매가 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테슬라는 애플과 같은 가치주로 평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주식 분할에서 지금 보시면 이제 3개월 수익률을 보면 대략적으로 S&P 500이 2% 오를 때 주식 분할을 지금 앞두고 있거나 주식 분할을 하는 기업들은 7.8% 상승, 6개월 기준으로 이제 S&P 500 4.4% 수익일 때 13.9%, 지금 현재 12개월 기준 S&P 500이 9.1% 올랐을 때 주식 분할한 기업은 25.4%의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갔다. 그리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주식 분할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수급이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진다. 지금 현재 한 주당 1000불이 넘어간 상황에서 주식 분할은 굉장히 필요로 하는 상황이고, 이 주식 분할을 함으로써 아무래도 이제 주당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면서 수급이 원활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이제 카니발도 이제 큰 폭의 상승 흐름이 나왔으면 5%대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시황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우는 0.27% 상승한 34,955포인트, 나스닥은 1.31% 상승한 14,354포인트, S&P 500은 0.71% 상승한 4,575포인트인데 아직도 갈 길이 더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S&P 저는 연말 전망치 4,800에서 5,000선을 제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충분히 추가 상승이 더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국제유가가 큰 폭으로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상하이 전면 봉쇄 관련해서 단계적 봉쇄로 인해서 지금 현재 유가의 하락 흐름이 나왔고, 특히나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5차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기대 심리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9.24% 하락한 지금 현재 103.37불, WTI 기준으로 103.37불에 기록을 하고 있으며, 이런 영향으로 SCO ETF, 유가 인버스 투자하는 SCO ETF가 큰 폭으로 상승 나왔다. 13%대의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테슬라는 이제 8%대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1091불, 제가 단기 목표가를 지금 엊그제 영상에서 1200불 정도 제시를 했는데 이 1200불 단기 목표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마켓 캡으로만 보더라도 1 trillion 달러에 다시 진입을 했다. 시가총액이 1 trillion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고, 고점 대비 하락률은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마이너스 12.2%로 지금 현재 RSI는 71.89, RSI가 70이 넘는 과열 구간, 지금 현재 CCI는 187.69로 여전히 과열 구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금 상승률만 보더라도 50% 이상의 전쟁 발발 시점에서 50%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미 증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 진행 과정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부각되면서 장중에는 혼조세를 보이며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러시아, 지금 미국 바이든이 행정부의 2023년 예산안 발표 후 매물이 출회되며 하락이 나왔고, 특히 자사주 매입과 부유층에 대한 세금 부과 소식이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하락 흐름이 장중에 이렇게 나왔다. 심지어 나스닥과 S&P 500, 다우 모두 마이너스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평화 관련 초안이 보도된 가운데 휴전에 대한 기대가 부각되면서 상승을 전환했다. 그리고 나스닥의 이런 1.31%의 상승은 결국은 테슬라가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주식 분할을 발표했던 아마존도 2.56%로 이전에 발표했던 아마존도 2.56% 강세를 보였으며, 구글도 이제 실제로 7월 달에 주식 분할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미리미리 선취매를 구글 같은 경우도 하는 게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기업들의 클라우드 지출 확대와 오피스 365 구독료 인상에 따른 실적 호전 가능성이 부각되자 2.31% 상승. 지금 애플은 좀 부진했는데 애플은 일단은 이제 판매량 감소를 예상하고 있어서 전쟁으로 인해서 유럽 소비 둔화를 감안해서 아이폰 SE, 아이팟 등 기존 이제 계획보다는 20% 감산, 1000만 대 이상 이제 줄여서 판매할 것이다라는 소식에 따라서 일단은 주가가 하락 흐름이 나오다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0.5% 정도 상승 마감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너지 섹터들은 이렇게 좀 큰 폭으로 하락 흐름이 나왔으며 어쨌든 이 에너지 섹터들은 이 유가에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80불 이상에서는 이 에너지 섹터들의 실적은 잘 나올 수밖에 없다. 빠져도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는 모습, 엑슨모빌이 2.81%, 쉐브론이 마이너스 1.75%로 많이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어제장에서 이제 엔비디아 이제 마찬가지로 1.9% 상승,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2.25% 지금 현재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들이 지금 현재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본다면 이제 카니발, 제가 이제 특급반 채널에서 어제 단타 매매를 이렇게 했었는데 단타로 이제 매수 매도를 했었습니다. 현재 카니발 같은 경우는 5.49% 상승하면서 지금 reopening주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항공주들은 대략적으로 이제 델타 항공이 1%대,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 1.57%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reopening에 대한 기대 심리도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역시나 이 나스닥 기술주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10년물 국채금리도 이제 소폭 하락하면서 마이너스 1.24% 하락한 2.462%를 기록을 하고 있으며, TQQ 지금 현재 4.5% 상승한 59.52불, 60불에 거의 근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TQQ 저는 연내에 지금 현재 전고점까지 35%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TQQ RSI는 60.58, CCI는 137.44로 과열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다. RSI가 특히나 70에 넘어서면은 TQQ ETF 같은 경우는 이 조정이 오는 타이밍이 반드시 온다. 지금 CCI 기준으로도 이렇게 100 이상에서 유지를 하다가 조정이 오는 타이밍이 한두 번씩은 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조정 없이 오르는 주식은 없다. 계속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XL 이제 1.67% 소폭 상승하면서 42.71불, RSI가 55.9, CCI가 112.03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지금 최근 들어서는 이제 반도체 섹터보다 지금 현재 빅테크 종목들이 잘 올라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BLZ가 대표적인데 BLZ 세브레버리지 6.22% 상승한 15.71불을 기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RSI는 57.46, CCI는 115.97로 RSI로 보면은 아직 60에도 못 미친 수준으로 지금 보시면 되고요. 저점 대비도 굉장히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도 나스닥은 더 갈 길이 남아있다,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이제 전체 상황에 대해서 이제 시황을 다뤄드렸는데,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이제 증시 굉장히 이제 상승 추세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은 이제 주식 비중을 최소 70에서 80%는 계속적으로 홀드를 하고 나머지 20, 30% 정도로 이제 단타한 수익 매매를 하는 게 맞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되고, 여전히 주식 비중을 많이 가지고 가는, 현금 비중보다는 주식 비중을 많이 가져가는 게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